열대야라 그러면 좀 문제가 되겠습니다만, 열대야만 아니면 이 위에 올라왔을 때 더위를 충분히 식힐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. 바람이 정말 잘 통하고요. 새벽에는 웬만하면 춥더라고요. 저희 아이와 새벽에 이용하다가 <laughs> 너무 추워가지고 밑으로 내려간, 네, 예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예, 텐트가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유압 요 가로대 굉장히 튼튼하게 돼 있어요. 두 군데가 이렇게 돼 있어서 저희 아이가 잠버릇이 굉장히 심한데 떨어질 염려 뭐 그런 것도 크게 없었습니다. 스웨이드 처리되어 있고 조명도 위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발 쪽의 공간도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넓지는 않습니다만 여기에도 이제 네, 이백이십 볼트 이용할 수 있는 콘센트하고, 자, 그 다음에 시거잭 형태의 백팔십 와트 지원하는 아웃풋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길게 눌러서 삼 초 정도 눌러야지만 닫히게 됩니다. 그리고 짐이 있으면 이제 경고 울려서 닫힐 수 없습니다. 이 모니터에 이렇게 뜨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패드 안쪽에 보시면은, 오, 이게 <laughs> 저번에 설명드렸습니다만, 이 쿠션이 꽤 좋아요. 이 판스프링 형태로 나무로 해가지고 촘촘하게 돼 있어서, 여기 패드 자체에도 쿠션이 있습니다만, 이 쿠션이 더 좋아서 모로 눕거나 엎드려 누워도 불편감이 크게 없습니다. 활용도가 상당히 높은, 예, 팝업 텐트. 이게 정말 스타리아 캠퍼의 묘미죠. 캠퍼 사, 캠퍼 십일에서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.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이 뭐냐면, 영상에서 보셨지만 열리고 닫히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. <laughs> 그리고 시동을 걸려 놔야지만, 예, 작동을 할 수 있다라는 점, 그 점이 좀 단점이 되겠네요. 일단 캠퍼 사이기 때문에 사 인승입니다. 앞에 둘, 뒤에 둘. 여기 이제 메인 시트입니다. 둘이 앉을 수가 있어요. 이쪽 생활 기구들, 수조와 냉장고, 그리고 수납함들이 들어있는 그런 박스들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예, 좀 좁아요. 그런데 이제 두 명이 착석하기에는 뭐 나쁘진 않은데, 여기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 평탄화가 되는 과정에서 허리 쪽 부분이 좀 이렇게 배기면 안 되잖아요. 뭘 걸리면. 그래서 주행할 때는 이게 요추 받침 기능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가동은 꽤 많이 됩니다. 이만큼씩, 예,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래서 가장 끝으로 밀었을 때가 좀 요 자세인데요. 예, 보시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, 예, 요 정도로 당겨서 요렇게 이제 전동으로 누르면 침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의자 각도를 살짝 아래쪽, 안쪽을 좀 팠어요. 그래서 평탄화가 되면서 살짝 여기를 올려주는 모습이 보이시죠? 네, 그래서 기본적으로 평탄화에 최적화된 시트기는 하나, 주행할 때 그래도 몸이 조금 안정적으로 지지가 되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살짝 얘는 썼는데 그렇게 편하진 않습니다. 뭐 두 명이 탑승해서 가기는 좋은데, 에, 이 쿠션 같은 거 요추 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보조, 네, 쿠션 같은 것들이 좀 필요할 거로 보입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올릴 때는 역시 이렇게 전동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옵니다. 음, 요거는 상당히 좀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이에요. 테이블은 이렇게 움직입니다. 예, 요 끝까지 갔다가 요 앞에까지 이렇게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요. 다리를 이렇게 펴서, 네, 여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 설치가 됩니다. 보시면은 꽤 안정감이 괜찮아요. 약간 흔들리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동식 접이식이기 때문에 고정식에 비해서 이렇게 뭐 단단하게 안정감을 준다라기는 좀 그렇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방식의 접이식 테이블로는 네, 이렇게 뭐 때려도 크게 예, 불안한 느낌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. 주행할 때는 접어놓고 하셔야 되겠죠. 근데 이제 뭐 차를 약간 뭐 이동하거나 뭐 이럴 때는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에서도 뭐 크게 무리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편의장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 수조가 이렇게 있어요. 수조. 한 삼, 사 일 정도는 이용을 그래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넉넉하게 이용은 못하고 여기서 뭐 설거지를 하거나 뭐 취사 이런 거라기보다는 약간 아침에 일어나서 눈곱 떼고 또 이 닦고 뭐 그 정도, 예, 손 닦고 그 정도는 가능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도꼭지가 이렇게 올라가고요. 물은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예, 싱크볼은 뭐 이렇게 작진 않아요. 네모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. 닫아놓으면은 강화유리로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요게 냉장고인데요. 이 냉장고가 음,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어요. 나쁜 점은 이제 냉동실이 없다라는 거니까 냉동실이 있어야 아이스크림 같은 걸 보관하는데 그건 좀 어렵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좋은 점은 안에 보시면 저기 콜라 오백 밀리리터가 들어가고도 네, 또 그 위로도 이렇게 올라옵니다. 두 병 세워서 넣을 수 있는 네, 그런 구조예요. 안에도 많이 있죠? <laughs> 네. 예, 그래서 쓸모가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냉장 성능이 꽤 좋습니다. 지금 상당히 음료가 차가워진 상태인데 요거 전력 소모도 그렇게 많지 않으면서 실질적으로 음식을 여기에 상하지 않게 보관하는 용도로 꽤 괜찮습니다. 한 삼, 사 일 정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기 때문에 장박은 어려워도 예, 요 기능이 상당히 좀 이 캠퍼에서는 필수적인 기능이죠. 특히 여름철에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수납함이에요. 수납함인데 여기도 꽤 깊습니다. 저희 아이가 과자를 가득 채워놨는데 과자 꽤 많이 들어가 있죠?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백이십 볼트 단상 육십 헤르츠 인버터로 해서 전원 쓸 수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시거제 경제 백팔십 와트의 예, 아웃풋이 있습니다. 아웃 단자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선반. 네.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도 꽤 많은 짐들을 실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요 짐 공간을 또 활용해서 다양한 소지품들을 여기에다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납 공간을 보겠습니다. 수납 공간은 안쪽에 예, 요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열어보면은 딱 여기까지인데요. 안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막혀 있어요. 냉장고 때문에 그렇습니다. 냉장고가 여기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확장을 할 수가 없는 구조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까지는 이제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연결되는 수납함인데, 여기에 캠핑 의자라든지 처치 곤란한 짐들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실내에서는 좀 이용하기가 좀 곤란한 수납 공간이고, 실질적으로 이 공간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, 예, 이 공간에 꽤 그래도 많은 짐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 시트 아래쪽에 요 트레이를 마련해서 조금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. 깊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꽤 넓습니다. 신발 여러 컬레 들어가고요. 좀 지저분한 짐들을 이쪽에 넣어서 보관을 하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 공간이 상당히 유용하고요. 센터 콘솔도 위쪽에 이렇게 다양한 생필품들 놓을 수 있는 그런 평탄한 공간이 있고요. 안에 열어보시면 뭐 컵홀더 있고 여기 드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되어 있고요. 네. 자, 그 다음에 네, 여기 팝업 방식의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 타입 A 두 개, 거기에다가 세면도구 같은 거 집어넣을 수 있는 꽤 안쪽으로 깊습니다. 트레이가 하나 있고요. 뭐 시트 뒤에 주머니, 작은 가방 걸 수 있는 고리, 뭐 이런 것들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 쪽에 짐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도 짐을 실을 수 있는 수납함이 있는데 이 수납함이 꽤 유용합니다. 이 단 트레이로 되어 있고 안쪽이 굉장히 깊어요. 예, 그리고 요게 선반 역할을 하는데 보시면은 좀 아주 단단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약하지도 않습니다. 노트북 정도 올려놓을 수 있는 딱 그 정도 공간이 됩니다. 예, 파워 뱅크하고 이 물티슈하고 뭐 여러 가지 집어넣는데 공간 체감이 되시죠? 예, 꽤 유용한 공간입니다. 그리고 요쪽에 마감이 굉장히 좋아요. 피브이씨로 순정 모델답게, 물론 현대자동차에서 생산하는 건 아니지만 협력업체를 통해서 생산이 되는 거긴 합니다만 보증은 현대자동차에서 하지 않습니까? 순정 느낌이 나도록 정말 마감 디자인 또 소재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샤워할 수 있는 네, 샤워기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. 네, 여기에 연결을 해서 예, 외부에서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도록 여름철 예, 뭐 간절기 정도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는 정도고요. 뭐 수영복을 입은 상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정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청수 탱크가 칠십 리터이기 때문에 아, 뭐 그냥 먼지 물놀이 한 다음에 모래 털어내는 정도, 뭐 그 정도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딱 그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런 게 또 바닷가 근처에서 예, 뭐 캠핑을 할 경우에 없으면 또 곤란하죠. 주변에 요즘은 웬만하면 공중 화장실이 다 있긴 합니다만 또 없는 시설에서는 꼭 이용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짐 공간인데 꽤 깊습니다. 안에 보시면은 예, 이게 이제 캠핑 의자를 비롯해서 처치곤란한 다양한 짐들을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됩니다. 저는 여기에다 이제 비상시를 대비해서 이불, 그리고 방한 옷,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캠핑 의자를 두 개를 놓고 이동을 하는데요. 자바라 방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닫히기 때문에 좀 지저분한 짐들은 여기에다가 싣고 움직이면 되겠습니다. 스타리아 캠퍼 포의 아주 좋은 활용성의 예 중에 하나가 이 삼 열 시트의 활용성입니다. 이 삼 열 시트를 이렇게 세우면 이제 뒤보기 기능이라 그래서 이렇게 예, 후면 도어를 열고 앉아서 앞쪽에 전망을 예, 조망할 수 있습니다. 바닷가에 차를 세워놓고 바다 파도를 본다든지 뭐 산에 혹은 정원의 풍경을 보면서 커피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훌륭한 공간이 마련됩니다. 그리고 스타리아 리어의 도어가 굉장히 커요. 비 오는 날에도 충분히 이게 그 우산 역할을 해주는 protector 충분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비 오는 날 이거 열어놓고 비 오는 풍경을 감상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 각도가 뭐 자유롭게 이렇게 바로 세워지기도 하고 좀 더 이렇게 눕혀진 자세로 눕혀지기도 합니다. 다양한 자세로 밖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Reclining 상태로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안쪽에 침상을 이용하면서 등받이 역할을 하게 할 수도 있고요. 뒤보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좋은 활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테이블이 후면에도 이만한 사이즈로 나옵니다. 굉장히 크죠? 삼 인 가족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, 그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. 이 짐이 올려져 있는 게 다 테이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캠핑을 잘 하시는 autogear 가독자님들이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. 캠핑할 때는 짐을 한 곳에 많이 싣지 말고 각각 종류별로 작은 짐으로 나눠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꺼내실 수 있고 정리하기 좋도록 이런 방식으로 짐을 꾸려라. 그래서 요거는 제 옷, 요거는 딸아이 옷, 촬영 장비, 구급용품, 그 다음에 생활용품, 취사도구, 그 밑에 구명조끼, 이런 식으로 해서 트레이로 집어넣으면은 거의 예, 외부에 나오는 짐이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욕심 부리지 않고 짐을 꾸렸습니다. 음, 자동차 안에서 실내 공간 확보하고, 그리고 또 다양한 뭐 생활용품을 가져와서 구비해서 쓰는 맛도 있겠지만, 뭐 이렇게 단촐하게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이제 외부에서 차박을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는 좋은 예, 팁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안 하면 이제 뭐 깔끔하게 외부에서는 짐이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예, 이동하는 데 아주 최적이 되고, 그 다음에 너무 많은 짐으로 인해서 짐이 막 날아다니는 그런 일들도 방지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. 어닝 사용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닝 사용하실 때는 도어를 닫고 하셔야 돼요. 왜냐면은 어닝의 천막 지지대하고 도어의 윗부분이 닿을 수 있습니다. 먼저 벨크로로 된 고정 띠를 풀어주시고, 이제 이 부분에다가 거셔서 요걸 이제 회전하게 편리한 각도로 만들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닝을 펼칠 만한 그런 길이가 되면 네, 이렇게 딱 멈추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다리를 이렇게 빼서, 자, 일단 수평은 뭐 나중에 맞추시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러시고, 예, 문을 전부 개방을 해 놓으시면은, 아, 정말 좋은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그런 캠퍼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의자에 앉아보세요, 따님. 네. 네.